안녕하세요. 아산시 볼런티어 강사단 회장을 맡고 있는 박재희입니다. 부족한 저에게 우선 큰 상을 받게 해주신 주변의 강사님들과 센터에 감사 말씀드립니다. 누구나 할 수 있고 그리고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큰 상을 받게 돼서 송구하고 감사한 마음이 많습니다. 앞으로 좀 더 열심히 하라는 채찍으로 생각하고 노력하는 박재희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 아산시 볼런티어 강사단은 인성교육 및 자원봉사 소양교육을 통해서 자원봉사에 대한 활성화도 늘리고 그리고 주변에 계시는 혹은 청소년들에게 자원봉사가 어떤 일인지에 대해서 알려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 교육단체입니다. 앞으로 좀 더 역량 강화하고 활발한 활동을 통해서 아산시 볼런티어 강사단이 활성화를 띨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저에게 자원봉사란 일상생활인 것 같습니다. 아주 소중한 것도 아주 평범한 것도 그리고 아주 작은 것도 함께 할 수 있는 게 자원봉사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